안녕하세요. 탑트레이더스 라일입니다. 사월 십이일 월요일 오늘의 돈될뉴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첫 번째 뉴스로는 삼십 조 아이피오 대여 카카오뱅크 이르면 이달 상장 예심 청구 해서 어, 상장 예심 청구가 들어갔다라고 하는 게 이제 점점 다가왔다, 일정이 다가오고 있다, 어, 구체화되고 있다 이렇게 해석을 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지난주에는 넵튠이 어, 예심 청구하면서 크래프톤, 어, 예심 청구하면서 넵튠이라던가 아주아이비 투자, 뭐 에이티너 인베스트 같은, 어, 창투사들이 굉장히 크게 움직였죠. 그래서 카카오뱅크는 예전부터 묶여있는 관련주가 있습니다. 어, 대표적으로는 예스이십사인데요. 어, 어제도, 아, 어제란다. 금요일에도 좀 강하게 움직이는 흐름을 보여줬고, 어, 따로 한국금융지주 이쪽도 예스이십사로 엮여있다고, 어, 예전 방송에서 같이 말씀을 드렸습니다. 어, 그래서 그런 건지 외인기관의 양매수가 이렇게 눈에 띄게 들어왔고요. 그 다음에 한세 예스이십사 홀딩스, 이건 예스이십사 때문에 관련주로 엮여있는 거고, 드림시큐리티 같은 경우는 제가 이거 지지선 그어드린 데에서 지금 놀고 있는데 카카오뱅크의 보안을 담당하고 있다고 합니다. 그래서 이렇게 같이 엮일 수 있으니까 지켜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다음 뉴스, 백악관 회의 불려가는 삼성전자, 반도체 미생산 거, 어, 압박 거세지나 라고 해서 반도체, 그러니까 오스틴에 있는 공장에 대한 파운드리에 대한 관련주를 좀 보시는 게 좋습니다. 그래서 대표적으로는 이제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서플러스글로벌 같은 경우는 중고장비에서 세계 일 위 업체입니다. 그래서 이렇게 지금 그 전에 있던 전고점이 여기죠. 이 자리들을 이렇게 넘으려고 몇 번 시도하다 실패했고 이번에 겨우 꽉 찬 양봉으로 올라왔습니다. 그래서 이 자리에서 외인기관 양매수가 살짝 들어와줬고 여기서 이 갭을 채우러 갈지 볼 수 있을 것 같고, 어, 반도체 관련주로는 레이크 머티리얼즈가 있죠. 그래서 레이크 머티리얼즈도 이쪽에서 이제 올라오다가 지금 살짝 부딪히고 있는데 이제 십일선까지 만나게 되면 그 다음에 여기서 어떻게 움직일지. 그 다음 백광산업, 백광산업 같은 경우도 전에 그어들은 이 자리 넘어선 다음에 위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. 이 자리에서. 그리고 기관이 살짝 매수가 들어왔네요. 어, 백광산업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소재죠. 소재 관련해서 이 두 가지가 있고, 그다음에 엑센 같은 경우는 오스틴의 공장이 있습니다. 그걸 따라서 살살살 올라오고 있는데 여기에서 이제 윗꼬리를 달아준 이 자리를 넘어서고 여기 돌파하면 그 다음에 여기까지 또 갭을 채울 수 있겠죠. 그래서 요것도, 어, 같이 관심을 받을 수 있는지 거래량이 붙는지까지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다음 이제 윤석열 관련주인데요. 윤석열을 또 안 볼 수가 없겠죠. 어, 오늘 윤석열의 진심 오는 십사일에 공개된다. 오늘이 십이일이니까 이틀 남았죠. 그 다음에 이제 고교 동창생, 충암고 동창생이, 어, 글을 썼어요. 그래서 책을 출간했는데 대화록에 대한, 어, 요 출간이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충암고의 동문 쪽으로도 조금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어, 이렇게도 좀 엮인다는 게 좀 신기하실 수 있겠지만 어쨌든 그래서 컴퍼니케이 그 다음에 에프엔가이드 여기 이렇게, 그 다음에 태경산업이 있고, 어, 에프엔가이드는 다른 걸로 좀 더 엮인 느낌이고, 컴퍼니케이가 현재 추세상으로는 나쁘지 않습니다. 다만 윗꼬리를 좀 잘 다는 종목이에요. 이 자리를 이제 겨우 넘기고 그 다음에 또 다른 자리에서 이렇게 자리 잡아가고 있는데, 어, 이거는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, 그 다음에 태경산업은 내려오다가 지금 이제 십일선 반등받고 올라오면서 이 자리에서 살짝 외인기관 양매수 들어왔습니다. 근데 물론 이제 이런 테마주에서는 이제 이런 양매수는 크게 의미는 없고요. 어쨌든 들어와서 여기서 이제 만났으니까 다시 올라갈지, 어, 지켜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다음, 바이든 온실가스 감축 목표 곧 공개, 오바마 행정부의 두 배 수준이다. 그래서 탄소 배출 관련주가 다시 한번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. 이렇게 보시면 그동안, 어, 그린케미칼이 대표적인데요. 그동안 이렇게 거, 어, 거래량이 거의 없으면서, 어, 주가도 그냥 지지부진하는데 그렇게 좀 버티면서 이렇게 올라오고 있는데, 이쪽에 보시면 외인기관이 강하게 그린케미칼이 지난 금요일에 강하게 매수가 들어온 게 눈에 띕니다. 어, 이제 개인들 같은 경우는 뭐 이런 데서 샀다가 이렇게 좀 윗꼬리 단데에서 샀을 가능성이 있죠. 그래서 이쪽에서 한번 사고 뭐 이 정도에서 평단 한번 맞춘 다음에 올라오니까 평단가 근처에서 매도를 한 게 아닌가 싶기도 한데요. 어쨌든 간에 이쪽으로 다시 추세를 턴하고 있다는 게 눈에 띕니다. 한솔홈데코, 케이씨코트렐 다 이렇게 올라오고 있고, 케이씨코트렐 같은 경우는 윗꼬리를 지난번에 이렇게 크게 단 적이 있으니까 아마 매도세가 이 위에 매물대가 크게 박혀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요. 그 다음에 한솔홈데코 올라오고 있습니다. 마찬가지로 이쪽에도 이쪽에서 한 번씩 이렇게 윗꼬리를 달았던 기억이 있기 때문에 이 자리에서, 근데 이제 외인기관이 이제 외인 같은 경우는 어, 퐁당퐁당으로 이렇게 좀 사고 팔고 사고 팔고 이렇게 단타처럼 치고 있는데, 기관은 점점 매수세를 늘리고 있다는 것도 참고해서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러면 다음, 어, 다음 뉴스, 마지막 뉴스일 것 같은데요. 철강제강 가파른 상승세, 열연 강판 십삼 년 만에 톤당 백만 원을 돌파해서 요새 철강이 굉장히 강하죠. 대표적으로 문배철강이 요새 강하게 움직였습니다. 한 사 일 정도 이렇게 강하게 오르더니, 어, 금, 전일자 금요일에 살짝 조정을 받았습니다. 어쨌든 지금 아직 이제 삼 일선 위에 있고요. 오 일선까지는 아직 조금 자리가 남아있어서, 어, 반등을 어떻게 받을 수 있을지. N, ni스틸 같은 경우도 이쪽 올라와서 삼 일선, 오 일선 반등 받고 이 자리에서 조정을 받고 있는 듯하고, 포스코 강판 같은 경우는 그 전에 엄청 강하게 올라온 게 있어서 그런지 최근에는 거래량 줄이면서, 어, 옆으로 횡보를 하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케이지 동부제철 같은 경우는 삼 일선 깨고 내려온 케이스고, 지금 이 중에서 가장 추세가 그나마 살아있다라고 볼 수 있는 건 ni스틸이나 어, 문배철강 쪽이 아닐까 싶습니다. 다만 이제 그동안 올라온 게 있기 때문에 이 자리에서 매도, 매수 매도 할 때는 조금 조심하시면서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러면 어? 오늘은 여기까지 짧게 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, 좋아요, 댓글, 알림 설정 꼭 한 번씩 부탁드리고, 영상이 점점 짧아지는 이유가 어, 아침에 올라갈 때 에이치디 화질에 대한 문의가 굉장히 많은데 이게 한 십 분 정도 되면은 좀 오래 걸리더라고요. 그래서 여덟 시 반 전에 제가 올려드리고 싶은데 어, 좀 그 업로드 속도가 느려가지고 좀 빨리 좀 짧게 짧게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 어, 더 자세한 내용은 오늘 오전 열 시부터 열한 시 오십 분까지 또 아침 방송이 있으니까 라이브에서 또 이런저런 이야기 같이 나눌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. 감사합니다. 라일리였습니다.